여러분 안녕하십니까?
7시 대구경북 뉴스입니다.
6.25 전쟁 당시 영문도 모른 채 학살되었다가 아직 유해도 수습하지 못한 민간인 희생자들이 많습니다.
2기 진실화해위원회가 이들이 희생된 지 73년 만에 유해 발굴에 나섭니다. 박진영 기자가 보도합니다.
백발의 노인들이 한국전쟁 민간인 희생자 위령탑에 모였습니다. 정성스럽게 제례를 지내고 삽을 들어 흙을 퍼냅니다. 대구형무소 재소자 학살 사건 희생자들의 유해 발굴을 알리는 개토제입니다.
늦어도 너무 늦습니다. 6.25가 되면은 국군 뼈를 찾는 작업은 해마다 이루어졌고 한데도 우리는 덮어놓고 있었습니다.
사건이 일어난 건 1950년 7월. 당시 대구형무소에는 10월 항쟁과 제주 4.3 사건 등에서 국가보안법 위반 혐의로 수감된 재소자 수천 명이 있었는데, 군 헌병대와 경찰이 이들을 적법한 절차도 없이 달성군 가창골과 본리동 등으로 끌고 가 처형한 겁니다. 2010년 1기 진실화해위원회에서 진상조사가 처음 이뤄졌고 2기 위원회에 들어서야 본격적인 유해 발굴이 시작됐습니다.
국가적인 책임에 대한 그런 모습을 조금이라도 보여드리고, 그리고 돌아가신 희생자분들에 대한 넋을 좀 위로도 해드리고, 또 그리고 유가족분들에 대한 위로, 이런 것들을 통해서 역사를 좀 바로 잡고.
가창골에는 모두 30여 구의 유해가 매장된 것으로 추정됩니다.
열흘에서 보름 정도 시간을 가지고 조사를 하는데, 여기는 지형이 능선 쪽에 있기 때문에 장비 이동이 불편해 안 돼서 사람이 수작업으로 해서 정밀하게 조사를 진행할 예정이고.
진실화해위원회는 이번 발굴을 시작으로 다른 매장 추정지에 대한 유해 발굴도 계속해 나갈 계획입니다. 국가폭력에 의한 민간인 학살 사건이 70여 년 만에 진상이 규명되고 희생자와 유족들의 한을 풀어줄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KBS 뉴스 박진영입니다.